Romarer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이번에는 정말로 오랜만에 리샤의 편지가 왔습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뭐 곧 있으면 나올 군단장 레이드 발탄의 입장 레벨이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시작 지점에서 오랜만에 편지합니다. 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들, 리사입니다. 시즌투를 앞두고 뜨거운 더위를 이겨내며 편지를 보내드렸었는데요. 어느덧 크리스마스도 지나고 매서운 겨울이 와있네요. 잊지 않고 편지를 기다려주신 모험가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십구일에는 이천이십 <laughs> 페스티벌 로아온이 진행되었습니다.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많은 모험가들께서 온택트로 참여해주셨으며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곧 있으면 이제 저 주변기기 와요. 개꿀딱. 로아온에서 안내해드린 주요 업데이트 항목은 대략적인 일정을 포함하여 홈페이지에서도 로드맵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십이월 삼십일 수요일 업데이트된 베른 남부 지역 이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항목으로 첫 번째 군단장 레이드인 마수군단장 발탄이 일월 십삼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험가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 편지지를 들었지만 오랜만에 등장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만 하면 좀 아쉬우니 로아온을 통해 소개드렸던 내용 중 발탄과 함께 일월 십삼일 업데이트된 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마수군단장 발탄 입장 레벨, 어, 궁금했었죠? 네, 마수군단장 발탄, Destruction, 지형과 지면, 환경 파괴, 변화하는 전투공간, 낙사 패턴이 생겼다 했거든요. 카운터 어택 요구가 또 필요하다 했고요. 첫 번째 소식은 일월 십삼일에 죽었는데 부활하게 된 저돌적인 마수군단장 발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 뭐야, 멋있어. 어, 쌉간지인데 이거? 어. 이게 발탄인가 본데, 어, 발탄 되게 멋있다. 얘는 딱 보니까 뭔가 홀리나이트? 아, 엔피씨 같진 않은데? 실리안 같진 않은데? 음. 또 조만간 또 여러분들 또 초인길 컨텐츠로 또 개꿀잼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최근에는 좀 레이드가 좀 제대로 된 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 초인길이라 하기엔 좀 애매했는데, 또 마수군단장 발탄 나올 때 바로 꿀잼으로 한번 뽑아서 유튜브에 또 올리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군단장 레이드에서는 위기의 순간에 에스더 스킬을 직접 활용하여 강력한 공격을 가하거나 이로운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발탄은 normal, hard, hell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난이도의 입장 및 권장 아이템 레벨은 노멀이 천사백십오, 하드가 천사백사십오? 어? 지금 딱 제 버서커 레벨이 천사백오십이거든요? 나는 괜찮겠는데? 다만 헬 난이도는 하드와 동일한 천사백사십오 레벨에 입장할 수 있으며 명예보상만 지급될 예정입니다. 명예보상. 명예보상이라 하면은 살짝 뭐 칭호나 좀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첫 번째 군단장 레이드인 만큼 큰 기대로 발탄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 입장 레벨을 안내해드리니 군단장 레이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새로운 패턴과 전투를 위해 미리 참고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군단장 레이드 나오는 당일날, 그때는 또 제가 수요일 아침 열 시쯤에 이제 패치되자마자 바로 와서 이제 그 전에 이제 미리 파티를 꾸려서 바로 한번 다 같이 갈까 하는데, 일단은 뭐 서포터 구하는 게 더 관건이겠죠. 일단 이게 그거라 했어요. 이게 그 공대장이라고 이제 킹강선 씨께서 말씀해 주셔서 아마도 제 생각엔 팔 인 컨텐츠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서포터를 일단 두 명을 먼저 구하는 게 <laughs> 일이 아닐까 싶은데 벌써 디스코드에는 벌써 구하고 있겠죠. 일단은 뭐 제 레벨은 일단 충분한 것 같아요. 뭐 나름대로 이제 뭐 무기랑 방어구 다 됐기 때문에 음, 일단 그대로 뭐 사람만 구해서 한번 꿀잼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 밀봉 시스템의 변경. 와, 벌써 변경하나요? 밀봉 시스템은 시즌투와 함께 장비 거래 시 운용되는 개념으로 등장하였으나 거래 매물로 등록하기 전에 판매자 측에서 밀봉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프로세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경매장에 올리기 애매한 장비들은 밀봉값 때문에 결국 갈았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로마러의 러브하우스, 아니 러브하우스 아니지, 그 뭔가 이제 박물관, 뮤지엄 해가지고 제가 또 많이 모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거 보고 이제 절대 뭐 어차피 안 팔린다 해가지고 로마러의 똥하우스 뭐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좀 팔 수 있겠네요. 이는 판매자 측에서 혹시 매물이 팔리지 않아 손실이 발생하면 어쩌지 하는 우려를 발생시키고 구매자 측에서는 매물의 다양성과 장비 세팅의 다양성 확보가 힘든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 거래를 합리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매물의 구매자가 밀봉의 비용을 지불하는 프로세스로 거래 방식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아온에서 밀봉과 관련해 건의해주신 다양한 의견들 중 곧 만나보실 수 있는 변화에 대해서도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네요. 밀봉의 개념을 폐지하고 장비 거래 방식을 구매 가능 횟수 기반으로 변경합니다. 이게 내 생각에는 그거 같아요. 그 밀봉 한 세 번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장비 구매 가능도 뭐 세 번 정도로 하겠죠. 음. 귀속된 아이템의 거래 가능 횟수는 거래 행위를 할 때마다 일 회씩 차감됩니다. 단 귀, 착용 시 귀속 아이템은 착용하여 귀속되기 전까지 거래 시에도 거래 가능 횟수가 차감되지 않습니다. 밀봉 해제 제한 레벨이 폐지됩니다. 어? 아 그래, 구매 가능 레벨 개념. 그렇지, 이렇게 됐어야지. 딱 구매 가능 레벨이 딱 있는 게 깔끔해요. 밀봉 해제 레벨이 아니고 딱 그런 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경매장 입찰 시 아이템의 거래 가능 레벨보다 캐릭터의 아이템 레벨이 낮다면 입찰할 수 없습니다. 리패키징 키트가 삭제되고 신규 거래용 화폐, 재화, 페온이 신설됩니다. 리패키징 키트가 삭제된다고? 음. 이에 따라 기존 보유 중이신 잔여 리패키징 키들은 동등한 가치의 페온으로 환급해드릴 예정이며 경매장에서 장비 아이템을 구매할 때 골드와 함께 페온이 요구됩니다. 페온? 음... 일단 페온이 뭔지는 직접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아온을 통해 여러분들과 약속한 것들입니다. 오, 이거는 그건데? 화이트보드에 직접 쓴 건데? 칠판에 끄적끄적 적혀있는 광경을 목격. 음... 일단은 요까지가 일단은 가장 큰 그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 약속 리스트. 야, 이 티어 장신구 룰 허점 개선, 장신구 공급 루트, 그리고 밀봉 구매자 기준 변경 지금 해준다 했죠. 밀봉비도 조정할 것. 야, 꼼꼼하게 해줬어. 야, 이거 이 게임 너무 갓게임인데 역시 내 인생 마지막 알피지 게임은 로스트아크로 정했다.
스케줄 컨텐츠 개선, 그리고 재련 성장 체감 높일 것. 오, 체감을 높인다고? 오, 그렇지. 솔직히 말하면 지금 재련 성장에도 공격력이 크게 늘어나지가 않아요. 무기나 장갑을 좀 큰 수치로 올라가야만 이제 조금 내가 강화를 했구나 느낄 수 있는 건데, 요거는 조금 좀 느끼기 힘들죠. 어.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카드 파밍치 계속 늘려보자. 항해 관련 보상 전체 상향 검토. 그리고 이거는 딜 인플레이션 같이 볼 것이라 적혀 있어요. 고고학 repositioning, 항해 관련 보상 전체 상향 검토. 음, 항해를 좀 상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한 카오스 던전 도입 이미 했었죠. 음, 귀속 위주 안전하게. 이 사람들도 뭐 저희가 생각하는 거를 얘들도 다 알고 있어요. 생활 관련 재료 정리, 세계 수입 대폭 상향. 솔직히 세계 수입 지금 먹은 사람이 거의 없죠. 원정대 영지 서브캐 육성, 원정대 영지 농장 도입, 펫목장 도입. 크, 솔직히 농장 도입하면 원정대 영지 재밌을 것 같아요. 야, 원정대 영지에다가 이제 황금 들력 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벼 같은 거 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르고스 이후 공컷 삭제, 삭제한다 했죠? 그래서 지금 공컷이 사라져가지고 뭐 전, 전설 아바타가 어떻게 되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크게 흔들리진 않았습니다, 가격대가. 그리고 건슬링어 일월 이십칠일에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저도 달릴 거고요. 스트라이커 삼월에 또 나오면 달린다고 합니다. 이거 스트라이커는 남배마고요. 건슬링어는 여대원입니다. 발탄 레이드 일월 십삼일에 나온다고요. 비아키스 이월 십칠일? 오! 비아키스도 정확히 날짜를 적어놨네? 비아키스가 이월 십칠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군단장 레이드 두 번째 건데, 비아키스가 그때 이제 로아온에서 설명한 바에 따르면 뭐 같은 파티원을 팀 킬도 가능할 수 있게끔 뭔가 좀 헷갈리게 만든다고 했어요. 야, 쿠쿠세이트는 삼월 달에 아직까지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왔네요. 아브렐슈드 레이드, 이거는 뭐 상반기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브렐슈드가 진짜 역대급 연출이라고 했으니까 한 시간짜리 레이드예요. 그래서 정말로 깨기 힘들면서 연-, 역대급으로 했다고 하니까 좀 기대되고요. 아바타 제작 시스템, 이거는 옛날에 시즌 일 때 있었는데 사라졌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좀 더 상향돼서 좀 부활한 것 같습니다. 염색 시스템, 이건 아바타 염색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했고요. 근데 아바타 염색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지금까지 나온 아바타들은 염색이 못 가능하고요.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염색 이후에 나온 아바타부터 아마 가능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좀 나와봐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권자의 길은 내 생각에는 근데 그렇게 큼지막한 컨텐츠가 아니에요. 금강선 씨도 이제 이거 로아온 하면서 이 까먹었어요. 아니, 까먹, 까먹고 아 맞다, 권자의 길도 있었지 해가지고 <laughs> 나온다 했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지나가는 컨텐츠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회상에서는 그냥 이제 이때까지 나왔던 컷신들 그거를 본인이 원하는 아바타를 입고 뭐 그래가지고 뭐 그 컷신만 딱 다시 재생하는 그런 거예요. 옛날에 이 컷신 딱 찍어놨는데 아! 이 컷신에서 모코코 아바타를 입고 찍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해가서 캐릭터가 모코코 아바타를 입은 상태로 컷신이 진행되고 뭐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모험가의 길은 뭐 뉴비분들을 위해서 그런 거라 했고요. 에스더 무기, 크, 이것도 에스더 무기가 상반기에 나온다고 했는데 이것도 좀 기대됩니다. 여기가 건슬링어랑 스트라이크도 스트라이커, 그리고 남베마랑 여대원도 뭐 제작하자라고 뭐 괄호에 적어놨네요. 그리고 하누마탄, 얘도 이제 신규 레이드죠. 신규 레이드도 얘도 상반기에 나온다 했고, 그 후반기 가디언 토벌 일 년에 두 개. 음, 그래서 뭐 하누마탄이 이제 나왔으니까 또 신규 가디언 토벌 레이드를 이제 일 년에 두 개씩은 최소 낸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누마탄 말고도 신규 가디언이 또 나올 겁니다. 그리고 나니 여기는 안 적혀있는데 그때 로아온에서 말하기를 삼월 달인가 이제 호칸의 크로마니움 같은 식으로 이제 쿤켈라니움인가 걔도 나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일월 십삼일 날에 저거 뭐야 발탄 레이드 나올 때 같이 또 이제 그, 그 카단이 잡았던 그 닭다리 있죠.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검은색 닭다리 있거든요. 뭐 탄두리 치킨 같은 거 어쨌든 걔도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로엔 대륙, 로엔 대륙은 이제 팀 뭐야 좀 PVP 대륙이라고 했는데 뭐 일단 그것도 나온다고 하고요. 아, 데스칼로다. 그래, 데스칼로다도 일월 십삼일에 나온대요. 근데 그건 색칠놀이 같진 않은 게, 물론 색칠놀이긴 하지만 보스 생긴 게, 근데 패턴이 완전 달라가지고. 마법사, 이거는 사 뭐라 적어놓긴 했는데 내 생각에는 그냥 원소술사 네 가지 속성을 쓴다 했던 그 원소술사 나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엘가시아, 엘가시아도 야 여기 적어놨네. 뭐지 이게? 카, 카란켈 포함? 어, 카, 카단겔 포함이라고 적어놨나? 이게 뭐야 이거? 나도 안 보여요 이거. 카양겔 포함? 카던 뭐 양 뭐야 양겔이 뭐지? 카양겔을 포함한다고 적어놨네. 일단 엘가시아도 나온다고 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번에 여러분들 그 베른 남부 컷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른 남부 컷신이 뭔가 중간에서 스토리가 좀 끊겼어요. 뭔가 마지막이 좀 아쉽게 끝났어. 딱 이제 예고하는 느낌이었어요. 화려하긴 했지만. 그래서 엘가시아 때 뭐 카제로스, 뭐 부활이니 뭐니 하고 모두 다 쳐들어와가지고 군단장 싸우고 뭐 화려하게 더 싸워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갱이나 먹으라고요? 스페셜리스트. 음. 어? 스페셜리스트가 이제 새 뿌리 직업이라 했는데 붓부터 스페셜리스트 그때 이제 설명 나올 때 그때 어떤 식으로 설명했냐면 스페셜리스트 일러스트가 캐릭터가 붓을 들고 있었어요. 붓. 그래서 요즈족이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붓을 사용해서 싸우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뭐 이제 뭐 나루토에 나오는 <laughs> 그 붓 써가지고 막 지야 자자자자자 호랑이 차 그리고 호랑이 팍 나오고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아니면 이제 마법 천자문 마냥 한자 탁탁탁탁탁 그려가지고 팍 그 한자로 뭐 공격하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화려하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리치도 그 <laughs> 내가 옛날에 블리치 내가 많이 봤는데 블리치도 나중에 그 호정 <laughs> 그, 그 십삼 대 위쪽에 또 한 명 더 있거든요. 그 금마들 중에서 붓 쓰는 애가 있어요. 금마가 진짜 멋있게 싸워. 어, <laughs> 붓으로 막 그런데 개 멋있어요. 좀 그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얘도 나중에 나오면 한번 해보고요. 삼 차 각성, 이것도 뭐 이천이십일 년쯤에 나온다고 말했죠. 삼 차 각성이 뭐냐면 이제 캐릭터들 좀 안 쓰는 스킬들을 리뉴얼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tripod를 만들고 직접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캐릭터들을 좀 새로운 캐릭터를 <laughs> 키우는 느낌을 들게끔 바꿔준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맨날 말하던, 맨날 입에 닳도록 말했던 건데 아 너무 기다렸어요. 네. 점점점 삼 차 각성 점점점. 그래서 점점점에 좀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본인들도 일단은 로아온에 일단은 <laughs> 뱉어놨는데 아직까지 정확하게 설계는 안 돼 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좀 뭔가 비캉선 씨의 이제 살짝 고민이 보이는 점점점이고요. 테스트 서버 구축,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로아 방송인들을 <laughs> 위한 서버죠. 그래서 미리 로아가 예전부터 맨날 이제 새로운 패치가 있는데 맨날 버그 덩어리로 나오고 해서 맨날 점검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맨날 이제 놀림감이 되고 그랬는데 왜 테스트 서버가 없냐, 왜 우리 본섭 가지고 테스트를 하냐 이래가지고 많은 말이 들어서 테스트 서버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 서버 나오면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개발자 commentary 확장, 이거는 뭐 옛날에 얘들이 패치를 하고 난 뒤에 왜 이 패치를 하게 됐는가를 설명을 좀 한다고 합니다. 옛날에 그냥 무작정 패치하니까 사람들이 이거 왜 했냐, 뭐 때문에 했냐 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약간 적어주겠다는 거예요. 영진물 포인트 확장 뭐 천 뭐 위로 뭐 한다고 하고요. 아바타 원정대 공유 이미 지금 돼 있습니다. 그냥 동물탈이나 그런 거는 다 원정대 공유가 돼요. 근데 여캐가 입던 뭐 고양이 탈을 내가 지금 버서커 입혀주고 싶었는데 여캐에서 남캐로 가면 그건 안 돼요. 어, 남캐로 가면 자연스럽게 막 이제 직업 변경이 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여캐는 뭐 여캐끼리 있고 막 같은 직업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같은 클래스. 그리고 트라시온에서, 아, 트리시온에서 각인 특성 체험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죠. 트리시온에서 왜 스킬 같은 거 바꿀 수 있는데 각인이랑 특성 왜 마음대로 못하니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 딜미터기 검토해본대요. 야, 이러면 또 이제 스킬 연구하시는 분들이 좀, 좀 더 확실하게 좀 할 수 있겠네요. 길드 동맹 채팅, 그리고 인원수를 확장. 길드 인원수를 확장하고 동맹 채팅이 생긴다고 합니다. 동맹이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길드랑 뭔가 좀 교류를 한다는 건가? 아마 이 동맹이 왠지 난 로엔 대륙, 이 PVP 대륙 있잖아요. 요거랑 뭔가 연계될 것 같아요. 로엔 대륙은 이제 서민 좀 하나의 도시인데 굳이 안 가도 되는 도시긴 해요. 근데 그 도시에서는 뭐 자유자재로 이제 쟁이 된다고 합니다. 뭐 전투 같은 게 된다고 해요. 음. 그리고 파티 찾기 두 명에서 세 명 입장 가능. 한 명, 아 그렇죠. 왜 파티 찾기 했는데 꼭 네 명을 채워야 되냐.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맨날 다른 분들이랑 딜 대결 할 때도 일 대일 딜 대결 하는데도 두 분을 더 모아서 입구 대기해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 되게 좀 불편하게. 이거를 고친대요. 이외 다른 기능도 고친다고 하는데 또 어떤 걸 고쳐줄지 기대가 됩니다. 세트 옵션 확대, 그리고 서포터 세트 옵션, 재인숙 검토, 제압 인내 숙련. 모든 사람이 똥덩어리라고 하는 그건 특성인데 뭐 맨날 이제 오! 광전사이비 쓰리? 오! 돌격대장 쓰리? 아! 인내네? 이러면 바로 똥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각인이 정말로 좋은 게 나와도 재인숙이 딱 묻어버린다. 그럼 <laughs> 바로 그냥 땅바닥에 버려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거를 검토해서 좀 더 좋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인내도 지금 좀 애매하고 숙련도 솔직히 좋은지 모르겠어요. 인내 숙련은 뭔가 치명, 신속, 특화에 비해서 너무 효율이 떨어져요. 제압은 예전에 잠깐 이제 뭐 실현 레이드 할 때는 반짝하지만 솔직히 그때 외에는 쓸데가 없고, 그리고 다름이 오에스티 보내주기. <laughs> 다름이? 아마 이게 로아온에서 걔인 것 같은데 그, 그 뭐야 태교로 했던 그분이 있으잖아요. 그분 애기. 어, 그 애기한테 <laughs> 오에스티 보내중인데, 아, 뭔가 최근에 저번에 이제 내가 오늘 새벽에도 아까 방송했었잖아요. 그때도 막 이제 그 로스트아크 하고 있는데 공지 써주더라고요. 공지 따라라라 쓰는데 사람들이 다 어, 매크로다 매크로다 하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공지에다가 이거 미리 써두긴 했지만 매크로는 아닙니다 <laughs> 하고 적어놓은 거 보니까 뭔가 아 게임이 근데 되게 친근감이 있어요. 솔직히 막 이제 운영자랑 유저 간에 뭔가 약간의 간격이 있는데 좀 뭔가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잖아. 이 게임은 좀 그런 걸 좀 약간 허물어주는 그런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이때까지 알피지 게임 내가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해본 게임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이게 인간미 넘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솔직히 스토리를 그렇게 신경 쓰는 알피지 게임도 없어요. 솔직히 우리나라 게임 중에. 그래서 맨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 게임 재밌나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 알피지 하실 거면 로스트아크 하세요. 맨날 그럽니다. 물론 로아가 뭐 롤, 뭐 오버워치, 배그, 피파 뭐 이런 거랑 아예 컨텐츠도 다르고 해서 뭔가 비교하기 좀 그렇습니다. 근데 좀 나름대로 지금 나온 알피지 게임 중에서는 제일 이게 좀 재밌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까지 내가 스토리도 한 번씩 신경 쓰면서 보는 게임은 거의 없었어요. 나 웬만하면 컷신이나 그런 거 스토리 안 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번에 베넌 남부 나오기 전에 이제 지씨엘의 이제 게임 채널 그분 가서 이제 <laughs> 로스트아크 스토리 어, 정주행도 한번 하고 말이야. 어, 스토리도 나름대로 좀 확실히 알고자. 음, 되게 좀 나름대로 재밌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나머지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군단장 레이드에 관한 다음 영상은 일월 십삼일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발탄 초행길 한번 싹 재밌게 뽑고 빠른 시일 내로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번 방송도 봐주시는 것 같고요. 뭐라 말해야 되지? 끝!